사랑이 충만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성의를 허락하셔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죄와 허물이 많은 저희들은 세상에 살면서 믿음이 부족하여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였습니다. 저희들을 모든 죄와 주님께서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축복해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대통령을 비롯하여 모든 백성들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실 목사님께 선량한 능력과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소서.
주여.
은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